나에게 중요하지 않아.
아, 왜?
완성적인 팀워크와 패스 플레이.
아, 오케이, 확인. 바로 보여줘. 바로 이제 <laughs> 바로 캡처할게.
바로 개같이 뺏기는 거 보여줄게.
아니, 준모 형님 왜 심판 보시지? 저 젊은 놈들 있는데?
어땠어? 어땠어?
좋은데?
어땠어? 간결한 플레이 어땠어? 간결한 플레이, 간결한 플레이.
<laughs> 아, 응애 몸싸움. 어, 나이스.
아, 잔디가 너무 별로다 근데.
잔디 좀 미끄러워. 돈만 아낀다 그냥. 이런 거 좀 해주지.
여기 라인에서 보면 너무 비매너인가?
저는 형님의 자유에 맡기겠습니다. 이 날씨는 합법이야.
아니 굴 게 없어.
그렇기도 해.
어.
뭐 우리 몸싸움 심하게 하는 것도
옵사도 약간 클린하게.
알아서 잘 보더만. 옵사 해가지고 어 옵사야 하면서 그냥 다 수긍하던데?
어.
아, 이거 이어졌다. 좆됐다 이거.
안 좋다. 주네.
한 번에 뚫리면 안 되니까. 나이스.
근데 저렇게 되잖아.
응.
윙이 답이 없어.
응. 윙.
무조건 뚫어내야 돼. 저 상황에서.
뭐 소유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니 소유할 필요가 없지. 이미 스루를 저기가 찔러놨는데.
아, 우리 윙백.
어 아니 윙 말하는 거 상대 윙.
상대 윙. 어우, 야, 뚫었는데 니 말대로.
그러니까 저렇게 해야 돼. 무조건 어떻게 해서 한번 try 해야 돼. 빼면 안 돼. 용호야 빼면 안 돼 윙은. 알지?
용호 그런 거 알아. 공이 안 올 뿐이지.
용호야 너 볼 일 없어.
공이 안 올 뿐이지.
아 우리 둘이 없어서 그래. 우리 둘이 있으면 롱킥 존나 뿌려주지.
어, 이어져? 아, 나이스. 어, 보냐? 아, 까비.
묶여 있었어.
어, 이미 봤다 상대가.
거기 저기 윙백이랑 묶여 있어서. 아이고.
<laughs> 형님, 형님 여기.
소심한 반항 모임?
우영이야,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절대 안 봐.
어이! 나이스. 오늘 나만 실수하는 거 아니다. 개꿀.
아이고 또 <laughs> 용우 밀당 당하는데?
<laughs> 아, 이시마루 오늘 왜 이래? 나이스. 용호 왔다. 이거 기회가 왔다.
아이고 까비.
기회가 갔다. 나이스.
용호 이건 잘했어. 칭찬.
아싸.
<laughs> Good job.
어떤데? 축구 좀 잘해왔어?
아까 패스도 이타적인 패스 좋았어.
축신 스타일인데 축신 스타일? 와, 이거 이어져? Nice.
너무 뭔가 힘든 느낌이 없는데.
응?
그러니까 더워서 땀이 나는 거지 힘들어서 약간 많이 뛰어서 땀이 나는 느낌은 아니야.
뛰어가지고 일단 상대 스타일 자체가 그거야.
지봉 느낌이다 너무.
상대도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중간에 상대도 실수 많이 나오니까. Nice. 이건 가야지. 안 돼.
뭐야? 왜 이렇게 패스 미스가 많아?
다행이다. 나 노용이 뛸 때 안 뛰어서 다행이다. Nice.
우리 왜 볼을 못 가지고 있어?
그냥 다들 급해.
패스 미스가 너무 많아.
지금 스타일이 바뀌었어 다들.
왜?
다 원터치로 가고 싶어가지고.
왜 급한 거야?
원터치로 가고 싶어서요 선생님.
템포 조절하는 내가 없어서?
<laughs> Playmaker.
바이오리듬을 내가 맞춰줘야 되는데 안 된다 이거.
아, 좋은데?
그러니까 흠멜은 나를 영입을 해야 돼.
이거 가나? <laughs> 네가 안 올 거잖아. 몇 번 얘기했는데.
한 번밖에 안.
아, 한 번밖에 안 했어? <laughs> 그럼 들어오세요 선생님.
에이.
아, 오케이 오케이. 생각할 시간 줄게. 오.
오이!
오이!
오, 잘 먹었다. <laughs>
인정할게요, 안 해요. 인정할게요. 아, 좋은데?
방금 좋았다.
그러니까 방금 좀 슛 지렸는데? 와, 바로 걸렸어 그냥.
아니, 압박은 개병신이네.
잔디가 미끄럽네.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윙은 저렇게 하면 안 돼.
<laughs> Nice. 아, 까비.
까비. 윙으로 내가 한번 떠줘야 되나?
한번 보여줄래 오늘?
아니, 내 진짜 용보다 잘할 자신 있어.
슈팅 찍었어?
어, 찍었지. 이제 그 장면을 돌려보겠구만. <laughs> 어, 여기서 상현이가? 상현이가?
오이.
그렇지. 근데 시연이를 봤어.
너가 가야지, 너가 가야지. 벌써 끝났어.
커버 한번 해주는 거구나.
아니야, 커버할 필요가 없어.
오, 날 잘 봤다.
너무 노용 억까맨이야?
아!
너 오민서 플레이 한번 했는데 방금?
그러니까. 근데 나는 이제 근거 있는 플레이였잖아.
응.
우영이 방금 근거가 없었어.
어우, 용호 nice 커버.
오, 성관 지렸네. 아, nice.
아유!
No nice. Nice.
어이구, nice. 이제 nice.
Nice. 와, 시연 nice.
용호 nice 커버였어.
와, 씨발 축구 끝나도 9시야. 와,
시간 만수르다.
존나 힘들어. 이시마루.
오이. 아우 까비. 패스는 좋았는데.
아, 다음 쿼터 뛰어야 되나? 뛰어야겠지?
뛰는 거 아니야 너?
맞아, 한 쿼터 있어. 근데 여기도 만약에 햇빛 들면 난 좀 찍기 싫을 것 같긴 해. <laughs> 아, 안 돼.
안 될 것 같긴 해요. 나무가 꽉 막혀 있어가지고.
나이스 용우. 아, 나이스. 아, 어이구야. 괜찮아? 어, 조졌다.
저거 자기 스피드를 주체를 못해서 그래.
야생마야.
근데 노영은 방금 플레이 굉장히 내 스타일이었어. 칭찬.
<laughs> 아, 바로 뚫렸다 이거. 어, 나갔네. 오케이.
그렇게만 하면 나한테 칭찬만 먹을 텐데 저렇게만 하면.
우리 준수한테 칭찬받기 힘들어?
아, 또 보여줘.
준수한테 칭찬받기 힘들어?
나 축구에 칭찬 되게 박해.
아, 진짜?
어.
아, 옛날에 나 칭찬 그냥 칭찬만 받고 살았는데 준수한테. 아씨. 오늘은 꽃마. 어, 뭐야?
뭐.
어, 깜짝. 오, 센스장인데.
못 잡아서.
오, 뭔 기술이야 저거. 기술 지렸다.
아니 근데 상대도 패스 잘하는데.
자꾸 이게 한 번씩 있어야 잔디요?
이게 아니 내가 봤을 때 잔디 때문이야 둘 다. 어.
근데 이분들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매끄럽게 볼이 안 와. 그리고
여기 아, 진짜 변우 왜 저래? 진짜 우영아 왜 그래? 우영아 진짜 이거 맞아?
우영이가 올려서 이제 듣게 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얘 저쪽 있는 게 왜 여기 있냐?
이게 두 팀 다 지금 급해 패스가.
그러니까 내가 그 아까 얘기했잖아. 이게 급급하게 원터치로 갈라 해가지고 지금 소유가 안 된다고.
어. 사실 상대도 방금 살짝 뺐다가 천천히 해도 됐었거든.
중심 뺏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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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긴다. 안 뺏기네. 뺏겨야 재밌는 건데.
오.
오, 다리 사이로.
어?
어, 야, 이거 보고 준 거지?
오민서 플레이.
아, 보고 준 걸 거야.
<laughs> 그지?
그러겠지? 우와. 우와. 아니, 노영호도 좀 장난 아닌데 지금?
아 그러니까 저러면 나한테 욕먹는다고.
<laughs>
오! 아유 까비.
아, 근데 이건 좀 어려웠어. 3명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패스는 좋았지만.
나이스.
저 18번 형님 패스 퀄리티가 장난 없는데?
18번이 누구지?
저기 키 큰 형님.
아, 정한이 형님?
패스가 너무 좋으시.
못 줬다는 거지?
아니 패스. 아니 근데 애초에 그 수비 다 뚫고 용호한테 가긴 했잖아.
아, 그치. 그런 건 맞지.
그냥 용호가 그러니까 받기 어려웠을 상황인 뿐인 거지.
<laughs>
근데 나였으면 받긴 했어 방금.
용호가 위치 선정이 좀 쓰레기긴 했어.
그러니까 내 터치였으면 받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이렇게 하는 거야. 그때 오민수 플레이하면 돼. 가랑이로 딱 이거.
<laughs>
그러니까 이거 받을 필요 없다고. 가랑이로 딱 해서.
아, 오케이. 준수, <laughs> 오케이.
용호 아쉬워.
나도 할게.
그래. <laughs> 아니 너 쌤백이만 하면 안 되지.
아이, 왜? 나도 할게. 어, 뭐야?
오씨 들어갈 뻔했어.
들어갔어? 아, 그래? 어, 깜짝이야.
코너킥으로.
그물 소리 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용호야, 공이 안 와?
변우 형이 너무 못해.
뭐?
변호 형? 뭐 그거 원래 알고 있었잖아.
만만치 않아. 너도 남 탓하지 마.
<laughs> 와, 좋은데?
어.
준수, 아, 객관화 시켜주는 거 좋은데?
그런 게 중요해. 찍어줘야 된다.
어이씨, 좋네.
아까 패스 그 패스 넣어. 천천히 해도 돼.
잘 준 건가? 깜짝이야.
<laughs> 뛸만 했는데?
이건 못해.
인정.
나이스 수비. 그렇지.
왼발이야 왼발.
바깥쪽으로만. 어, 이게 이어져? 오케이, 그렇지. 자, 여기 노영우가 올 것인가, 노영우한테.
아 근데
이거 변형이 김시현 주고 김시현이 때려놓으면 되는데 변형이 김시현은 안 줘.
<laughs> 어, 나이스, 잘 나왔다.
시현이 좀 봐!
우영아, 우영 반대! 그렇지, 그렇지.
오이. 그렇지.
와, 자, 어, 나이스. 나간 줄. 아, 우리 볼인가?
아닌 것 같아.
이제 마지막 와갔지, 준호. 아, 헤이. 뭔 슛이야?
아니 이거 대각선 이거 뭐야?
그니까. 몸 방향은 저쪽이었는데 왼쪽이었는데?
그대로 ZD.
웃긴 건 오른쪽으로 감겼어. 어떻게 찬 거야?
그러니까 커브 0이다 저거는.
<laughs> 힘들어, 힘들어.
아, 터치 지렸다.
잘 돌았는데.
근데 이거 무조건 사이드 했었어.
뒤에 가! 뒤에 가!
우와, 이어졌다, 이어졌다. 오케이, 나이스.
시원하네.
<laughs> 좀 쉬세요, 여기서.
야.
아, 나이스. 자, 노용우 받을 준비, 노용우 받을 준비. 지금 받을 준비, 지금 받을 준비. 그렇지. <laughs> 자, 이건 누구 잘못입니까?
이거는 근데 사인이 맞지 않았다.
사인이 맞지 않았다?
그리고 이게 스루로 가야 되는데 용우가 그 잘못 맞았어.
너무 정직하게 줬다?
어.
아, 하긴.
무조건 스루야. 왜 뛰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보이십니다, 형님. 오, 한 번에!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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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근데 이건 어려워. 가기 어려워.
용우 여기서 1대1 해줘야지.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돼.
야, 골키퍼가 침팬지야 우리 팀.
뭐 이시마로 수비하는데, 형님? <laughs>
야, 마르 첫 수비.
아, 이거 노용우 아쉽네요, 이거 선생님.
잘 뚫었는데 풀백이 속지 않았다.
아, 속지 않았다. 서로 잘했다.
서로 잘했다.
오케이, 하긴.
용우도 nice try.
나이스. 어이구.
파울.
바바우. 공을 안 맞는 지 오래돼서 패스가 너무 어색해. 진짜로. 특히 공중에서 보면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그냥 몸 다 쓰면서 그냥 막았는데.
그치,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 근데. 오.
<laughs> 김시현, 김시현. 자, 노용우 선수. 네, 네. 헤이. 왜 불러요?
용우,
용우 고추 잡혔어? 우와.
너 그 정도 크기 아니야. 잡힐만 했어.
이거 근데 시현이가 찬다고?
또 어차피 뻥 찰 건데.
내가 진짜 바깥쪽 감겨 들어가면 인정할게, 진짜.
와!
우와.
우와!
야, 오차범위 한 200% 아니냐? 오차범위?
아니 힘이 얼마나 들어가야 저렇게 차는 거야.
저거 그 나이스 하려고.
아, 라이스 라이스.
나이스 하려고가 뭔 말이지? 아, 나이스. 아, 찍었지?
에바다.
방금 바로 억울하겠다. 용호는 재보라 했는데 <laughs> 나머지는 뒤에 보라 해가지고.
근데 이게 여기 미들에 두 명씩 있으면 그냥 눈치껏 해야지.
응. 그치?
어.
근데 이쪽으로 길게 오는 거 진짜 하나도 안 놓친다.
그게 지금 자랑이야?
안 놓치면 뭐해?
너 그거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노용호.
찬스 메이킹이 안 되는데. 아, 용호는 나랑 뛰어야 되네. 욕 먹으면서.
<laughs> 김시현. 어, 안 돼! 안 돼! 아, 나이스 노용호. 각 잘 좁혔고.
그건 기본이야. 그게 기본.
<laughs> 오, 확인.
돈다 돈다.
와, 이거 잘 줬다.
인정.
잘 만났다.
먹힐만한데?
아, 나이스 비.
아유.
어, 너 왜 아까워해?
어?
<laughs> 너 왜 아까워해?
이기고 있으면 재미없지.
어, 지고 있어야 돼?
어.
긴장감 넘치게?
그렇지. 아, 지고 있으면 안 돼.
딱 비기고 있거나 딱 0대0.
어.
오케이.
딱 그 정도에서 이제 한 골 싸움일 때 재밌지.
근데 나 할 땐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편안하게 한 골 먹히고 싶어?
어, 편안하게 그냥 있고 싶어.
그건 맞지. 내 팀이었으면 그랬지.
먹혀도 먹혀도 지장 없을 만큼.
근데 이제 용병으로 오면 <laughs>
<laughs> 오, 깜짝이야.
아니 저기도 괜찮은데 뭔가가 안 맞는 느낌이야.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 하나 뭐야?
뭐야 이거?
마지막 하나가 안 맞아. 내가 봤을 때. 용우 본 건가 혹시?
영호 본 거지? <laughs>
둘이 겹친다 바로 또.
나이스 비 한 번 더. 오, 노용호 압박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오,
오이.
잘 돌았다. 아, 상현이 나이스. 자, 마루? 마루? 아, 나가면 이거 쟤네
상대권.
그러니까 맞아버려. 한 3분 남았다.
우리 볼. 아, 안 돼. 아, 나이스.
오이.
오이. 그렇지.
김시영 원래 개 못했는데 오늘 좀 하네?
오늘 좀 아, 씨발 한국어 생각이 안 나네. 오늘 좀 안정적이네.
어. 그래도 배드 스티커 좀 있어.
<laughs> 어, 야야, 정섭 뺨 맞은 거 아니야 방금?
<laughs> 그니까. 뭔가 지금 우리 둘 쌤백보다 안정적인 것 같지?
난 이미 느끼고 있었어.
나만 느낀 게 아니었구나.
<laughs> 어, 그치. 아, 준수 넌 잘했어. 내가 못했지.
아니 나도 근데 미스가 많았어.
들어가냐? 아, 깜짝이야, 들어가네. 누가 차는데 우리 아무도 안 가주는데?
용호가 안 해.
삑! 나이스, 시현이 거.
아이고. 저 사람이 드리블 좀 찰지게 하네.
좀 안정적으로.
어.
그러니까 지키는 드리블.
안 뺏기는. 어. 어이구.
어, 잘 줬다. 근데 우리 잘 만들었는데 저번에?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못하진 않아. 근데 이게
준호? 준호?
마지막이 아쉽.
준호? 그렇지. 와, 잘 줬는데?
어!
와,
야 노영우, 너 오늘 이제 똥 싸도 돼.
너 한 건 했다.
합격. 너 합격.
이거 0.9골이었다.
어.
0.1이 채워지지 않아서 골이 안 났어.
내가 오씨.
뭐야?
아 지금 위에서 똥 싸는 거 아니야?
귀요미네. 괜찮아, 내 핸드폰 아니야.
아니 존나 귀엽냐?
그러니까 산비둘기네, 산비둘기.
어, 똥 쌌잖아 그냥. 씨.
쌌어?
어. 찐득한 거 떨어졌네.
오. 야, 뒤에서 방귀 소리 나지 않았냐?
무서운데?
난 남자답게 씻으면 된단 마인드.
갔다 씹새끼. 아이고.
아, 잘 줘도. 나이스 이어졌어.
오씨 뭐야 드리블. 막디슛이었는데 방금?